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힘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중보기도 제목 열 번째입니다. 중보기도 제목 열 번째.
사역위원회와 봉사자들 위하여 사역위원회, 사역위원회별로 효과적인 움직임을 통하여 교회의 모든 사역이 활발하게 하옵소서. 위원장들에게 섬김과 헌신의 리더십을 주셔서 부원들을 주 안에서 하나 되게 하고 교회를 유익하게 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위원장과 부원들에게 지혜와 은사를 부어주시고 사명감을 갖게 하셔서 맡겨주신 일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봉사자입니다. 교회의 모든 봉사자들에게 지혜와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차량 봉사를 할 때에 일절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주차 봉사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성도들이 불편함이 없게 하옵소서. 청소 봉사자들이 맡은 담당 구역을 잘 돌아보게 하옵소서. 예배 안내 봉사자들이 아름다운 표정과 미소로 성도들을 잘 맞이하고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입니다. 삼십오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을 계속하고 계시는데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말하였다. 따님이 죽었습니다. 이제 선생님을 더 괴롭혀서 무엇 하겠습니까? 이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서 회당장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동생 요한 밖에는 아무도 따라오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회당장의 집에 이르렀다. 예수께서 사람들이 울며 통곡하며 떠드는 것을 보시고 들어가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떠들며 울고 있느냐? 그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그들은 예수를 비웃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을 다 내어 보내신 뒤에 아이 부모와 일행을 데리고 아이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셨다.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말씀하셨다. 달리다굼, 이는 번역하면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거라 하는 말이다. 그러자 소녀는 곧 일어나서 걸어다녔다. 소녀의 나이는 열두 살이었다. 사람들은 크게 놀랐다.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그들에게 엄하게 말, 명하시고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셨다. 아멘.
어, 본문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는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너무 잘 아는 그런 말씀입니다. 먼저 회당을 잠깐 봐야 되겠는데요. 회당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성전을 대신하는 가장 중요한 장소로서 기도처와 모임의 장소입니다. 그래서 이 회당장이 된다는 것은, 회당장은요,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라 원로들 가운데서 뽑힌 행정관이 맞습니다. 회당장이 그래서 된다는 것은 회당의 최고 책임자로 또한 어, 유대 사회에서는 존경받는 위치에 있는 지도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 쉽게 말해서 무슨 말인가 하면 회당장에게는 지위와, 지위가 있고 권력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럼 자신의 딸이 병들어서 죽게 되었는데 뭐, 그러니까 모든 방법을 사용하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수준 있는 의사와 좋다는 약은 다 사용해 봤을 것입니다. 그런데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안 됐다는 겁니다. 절박한 심정인 것입니다. 그러다가 삼십오 절 쭉 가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따님이 죽었습니다. 입니다. 청천벽력 같은 소리입니다. 하늘이 내려앉는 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죽은 자를 누가 살린단 말입니까? 성도님, 우리도 어떤 문제를 만날 때면 꼭 이 죽은 자를 살려야 할 것 같은 그런 심정들, 그런 절박한 심정이 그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정의 그 말 못할 자녀 문제, 배우자의 문제, 밥줄이 달린 회사 문제, 돈 문제, 남들이 모르는 속 시끄러운 문제 등등 나름 그 문제를 풀어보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밤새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한숨도 못 자고 염려와 걱정을 하지만 어떨 때 보면 이 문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감당할 수 없어서요. 어떻습니까? 그냥 손 놓고 한숨만 푹푹 쉬고 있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어쩜 세상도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딸이 죽었습니다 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그렇게 귀하게 여기는 그 소망, 이제는 산산조각이 나지 않았냐고, 더 이상 노력해봐야 허사야, 그만둬, 다 끝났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너 집도 변변치 않잖아. 직장도 그렇잖아. 친구 관계도 그렇잖아. 인물도 없잖아. 가방끈도 짧잖아. 뭐 제대로 하는 일도 없잖아. 너 근데 성격도 더럽잖아. 야, 근데 네가 뭐 한다고? 너 안 돼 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삼십오 절 후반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선생님을 더 괴롭혀서 무엇 하겠습니까? 이건 무슨 말입니까? 우리말로 하면요, 야, 더 이상 하나님께 기도해봐야 소용이 없잖아, 이 말입니다.
해볼 것 다 해보고 손 쓸 것 다 해도 안 되는데, 그러다가 이제 딸도 죽었는데, 야, 예수님 오신다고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 예수님 와도 별 볼 일 있겠어? 이런 말입니다. 성도님, 이럴 때 우리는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명하니 이 악한 영아 떠나가라, 그렇게 이야기해야 될까요? 아니면 그래 맞아, 기도해도 별 볼 일 없고 내 입만 아프고 배만 고프지, 그리고 이미 상황은 다 끝났는데 하나님이라고 별 수 있겠어? 라고 하나요? 아니면 하나님이 끝났다고 말씀하기 전까지는 끝난 것이 아니야 라고 해야 하나요? 어떻습니까? 본문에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별 볼 일이 있다고 말씀하십니까? 별 볼 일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별 볼 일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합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올 때 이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 일을 어떻게 하실까를 믿는 믿음입니다. 성경에 한번 찾아보십시오. 성경에 좀 찾아보면 두려워하지 말라는 게 대충 표, 이 표현이 대충 칠십육 번이 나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근데 그 어떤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리차드 범브란트라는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 루마니아에서 박해를 받아가지고 이제 감옥에 가게 되었는데요. 감옥에 있을 때 성경을 읽었습니다. 성경을 읽다가 좀 심심하잖아요. 심심하게 표현이 그렇고 감옥에 있으니까 딱, 딱히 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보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도대체 몇 번 나오나 이 의미들, 그러니까 표현은 좀 그렇지만 의미까지 합쳐서 도대체 몇 번이 나오나 이게 계산해 봤답니다. 그래서 그 의미를 가진 말씀까지 다 세어보니까 몇 번 나온 것 같습니까? 삼백육십오 번 나왔다는 겁니다. 우리는요, 하루도 두려워하지 않는 날이 없음을 너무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매일같이 우리에게 큰 힘을 주기 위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의미로 삼백육, 아, 삼백육십오 번 나온 줄 믿습니다. 성도님, 하나님 손에서 벗어난, 벗어나 이루어지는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생각 밖에서, 하나님의 생각 밖에서 일어나는 사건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르는 일은 일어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 생각 밖에서 일어나는 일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너무 숱하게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이 더 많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떻게든 그 상황을 조정하고 통치하려고 내 뜻대로 이뤄가라고 안간힘을 쓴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상황은 어떻습니까? 더 나빠지고 걷잡을 수 없이 문제만 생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에 보면요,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합니다. 하나님요, 우리 보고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합니다. 세상 소리에 겁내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통치 외에서 벗어나는 일은 정확하게 하나도 없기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세상은 어떻습니까? 그 당시 예수님을 비웃었던 것처럼 우리 보고 세상은요, 비웃는다라는 겁니다. 삼십구 절 후반절과 사십 절입니다. 어찌하여 떠들며 울고 있느냐? 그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그들은 예수를 비웃었다입니다. 성도님, 예수님은 거짓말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없을까요? 예수님은 거짓말을 할 수 없습니다. 진짜로 있는 이야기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단지 그들이 이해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할 뿐이지 예수님은 거짓말을요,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팔 절에 한번 보십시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입니다. 예수님요, 거짓말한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자신을 비웃는 그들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놀랍고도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사십이 절 후반절입니다. 사람들은 크게 놀랐다입니다. 성도님, 결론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성도님, 그죠? 다 알고 있지만 회당장의 야이로는요, 딸의 죽음 앞에서도 어땠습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을 때 죽었던 딸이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성경에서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누구나가 유익을 얻었습니다. 병자가 낫고요, 손 마른 사람이 성하게 되고요, 귀신 들린 사람이 정신이 온전해지고요 등등 문제가 풀어졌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도 예수님의 말씀처럼 어떤 상황 가운데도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그 말씀 끝까지 붙잡고 놓지 않음으로 기적을 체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는데요. 하나님, 야이로의 딸을 살린 주님은 우리도 살리십니다. 우리의 죽은 영혼을 살리시고 우리의 병든 마음도 살려주옵소서. 우리에게 세상에 굴하지 않는 믿음을 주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믿음이 더욱 생기게 하옵소서라고 우리 다 함께 주여 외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죽은 영혼도 살려주시고 우리의 병든 마음도 살려